안녕하세요, 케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저번 주에 구입했던 로말레오 역도화 리뷰를 위해서 파워리프팅 짐에 왔습니다. 여기는 강남구의 어반 프라이빗 짐이라고요. 리프팅 편안하게 할 수 있게 장소를 대여를 받고 제공을 해주는 체육관 개념이거든요. 엘리코바, 여기는 파워바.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 사용해서 한번 리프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인생의 가히 샀던 신발 중에 가장 비싼. <laughs>
오, 있어 보여.
비싼 거요. 이게 끈이 되게 다른 역도 안 신어봐서 모르겠는데 막 묶어도 돼요. 사실 리본 안 묶어도 될 그 끈이거든요. 잘 풀리는 끈 뭔지 알죠?
음.
엘리코 바벨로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일련 번호가 있는, 제가 알기로는 이 바벨 백오십만 원 넘습니다. <laughs> 최저점에서 편합니다. 최저점. 여기. 여기서 뒤꿈치가 높으니까 좀 편해요. 근데 진짜 발이 빤빤해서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발을 못 돌려. 뭔 말인지 알아?
음.
원래 약간 이렇게 움직이잖아.
그치, 그치.
역도는 딱 고정이 돼서 발이 안 돌아가요. 그래서 처음에 발 세팅을 잘해야 됩니다.
하나, 둘, 셋.
어, 졸라 좋아. 아, 운동은 장비빨이지.
어? 둘, 더.
아! 자, 제 종전 피알 할 수 있다.
백이십.
삼 주 전에 실패했던 피알 백이십오. 제 체중의 딱 두 배.
가자. 간다. 들어.
오. 자, 피알 백이십오. <laughs> 아무 일 없었다는 듯.
천천히 가볍다, 가볍다. Up. 아우.
안 되겠는데?
<laughs> 큰일 났네.
안 되겠는데? 역도 환불하러 가야겠는데.